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. 가을 남자 조인성 씨의 더 깊어진 매력 속으로 빠져보시죠. 촬영 준비가 한창인 스튜디오 안에서 한 남자를 두고 여인애들이 난리가 났습니다. 쭉 뻗은 긴 다리, 깎아놓은 듯한 저 큰 날, 바로 만인의 연인 조인성 씨 때문인데요.
씨 안녕하세요. 저번에 경림이 누나 결혼식 때 뵀죠? 반가웠습니다.
조인성 씨는 올겨울에도 춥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.
왜요?
아니, 그 여우 목도리들이 많잖아요. 국민 남자친구잖아요.
그렇지도 않아요. 그렇지 않아요.
아니, 서로들 이렇게, 어?
연락 좀 주세요. <laughs> 그러면.
이렇게 실제로도 조인성 씨 목엔 여우 목도리가 대기 중이었는데요. 순수한 눈빛에 강렬한 카리스마까지 이런 매력남을 안 좋아할 수가 없겠죠? 여성 스태프들도 눈길을 떼지 못합니다. 아, 너무 쑥스러워하시죠? 귀여워라.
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던데, 예? 기분이 어떠세요?
가끔 이렇게 해주시, 이렇게 좋아해 주시면 힘도 나고 솔직히 덜 민망하기도 하고
여기 있던 거죠.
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.
아무튼 여인들의 힘을 받아서 계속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인성 씨 저기 윙크 한 번만 날려주세요. 이, 윙크 한 번만 날려주세요. <laughs>
어느덧 스태프들도 조인성 씨와 하나가 됩니다. 그가 웃으면 그녀들도 웃고 그의 진지한 눈빛에 그녀들도 진지해집니다. 급기야 조인성 씨가 자리를 뜨자 그녀들도 다리를 떠버리는데요. 늘 함께해주는 팬들, 바로 조인성 씨의 경쟁력이죠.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조인성 씨 바로 모셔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반갑습니다. 그동안 뭐하고 지내신 거예요?
집에 있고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농구도 하고.
근데 점점 더 야유어 가시는 것 같아요.
집에 있다 보면 이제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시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아무도 없어요.
네.
처음에는 라면 끓여 먹다가 중국집에 연락을 자주 하게 됐죠.
아하.
전화하면은 저희 집인 맨날 전화하니까.
<laughs> 되셨구나.
아침에 볶음밥 자주 먹으면 힘들어요. 또 아침에 밀가루를 먹자니 좀 힘들 것 같고.
<laughs> 아, 근데 얼마 전에 영화 비어라운 거리가 일본에서 예매 시작한 지 삼 분 만에 매진이 됐다고요.
네, 다른 영화는 한 오십 초 만에 매진이 됐고요.
<laughs>
아사히 신문 그 거기 이렇게 대서특필 됐는데.
네. 네. 다른 분들은 더 크게 됐는데 저는 <laughs> 대서특필이라는 게 대자가 큰 대자잖아요.
네네.
다른 분들은 하나 더 붙어요.
<laughs>
성수성하고 확대가 있고.
카리스마 넘치는 눈빛 연기로 거친 매력을 선보였던 조인성 씨.
그때 무슨 생각이에요?
저 사람은 진짜 죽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촬영을 임하죠.
어. 아.
실제로도 액션을 할 때 이렇게 서로 진짜로 때리고 맞고 하면서 했기 때문에 한 대 맞으면 저 왠지 모르게 사람이 이렇게 때리고
네. 아.
욕망이 생 좋은 감독님과 이제 좋은 대본을 만나면 이렇게 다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조인성 씨도 무명의 시간이 있었나요?
그쵸. 저도 예전에 시트콤, 점프라는 시트콤을 이제 처음 했었거든요. 연기를 못해서 잘렸죠.
아, 조인성 씨도 이렇게 서러웠던 그런 적이 있었었군요.
그쵸. 그 당시에는 굉장히 마음이 아팠었죠. 근데, 근데 누구의 탓으로 돌릴 수가 없었어요.
아,
제가 준비가 안 됐고 제가 부족했기 때문에 음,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때 그렇게 서러웠던 시절에 부모님이 밥은 잘 챙겨주시던가요?
그 당시에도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셨어요.
<laughs>
당시에도 뭐 딱히 전 그래서 명절이 참 좋아요.
아. <laughs>
명절 때는 명절 때는 어머니가 해주시고.
첫 번째로 났던 스캔들의 주인공이 박경림 씨잖아요.
네.
근데 보내셨어요. 어, 좀 섭섭하지 않으셨나요?
이제 갈 때 됐죠.
<laughs> 조인성 씨도 이제 인연을 좀 찾을 때가 되지 않았나요?
저는 아직 갈 때가 안 됐어요.
우리 현영 씨 같은 경우에는 갈 때가 되어서.
사실 너무나 고맙고 감사드려요. 제가 뭐 이렇게 작품 안에서 잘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또 팬으로서 좋아해 주신다니까 너무나 감사드리고, 근데 제가 아직 갈 데가 안 돼서.
아하. <laughs>
차기작은 고려시대 때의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한 어, 소재가 됐고요. 동성애 코드도 사, 살짝 들어가 있고, 이게 그게 뭐 메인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일단 촬영은 내년 이월이나 삼월 정도에 들어갈 예정이고요.
아, 아. 아, 그러면은 앞으로 몇 개월 또 노셔야겠어요.
이제 준비해야죠.
아, 그렇군요.
왜 논다고 극단적으로 얘기하세요?
<laughs>
어, 자주 인사드렸으면 좋겠고요. 어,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인성 씨, 우리 또 만나요.